웃음. 힘들고 지쳐도 웃음을 가지는 것이 실력. 올라가자. 하하하하하하하하. SSEN 중등수학 1학년 1학기 224번. 자, 레벨 3 문제. 자, 이 교육과정은 조금 벗어나긴 합니다. 왜? 표현들이 조금 낯설어서 그래요. 이런 별의 기호를 쓰면 두 수의 뭐? 최대 공약수. 이런 사각형을 쓴다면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나타낸다는 표현을 써서, 최대 공약수는 보통 이제 앞에서는 G로 썼고요. 이건 L이라는 표현을 썼잖아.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대신 이제 이런 표현을 쓰겠다는 거예요. 그럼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두 자연수 X와 Y의 오케이 합을 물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이 첫 번째 문장, 요거 스타 1이라 볼게요. 아니, 24에다가 A를 했더니 최대 공약수가 뭐란 얘기예요? 그렇지, 여기는 6이라는 거예요. 납득되죠? 그래? 여기는 4가 묶어 넣을 거고 여기 뭔지 모르겠 몰라라고 표현을 쓸까요? 괜찮지? 그러면 A는 어떻게 쓰실 수 있어요? 아, 몰라 곱하기 6. 그리고 이 몰라 네모와 4는 어떤 관계?
서로
그렇지. 이건 늘 풀던 패턴 아니겠어요? 이게 스타 1은 이걸 나타낸다는 거야. 그런데 그 A 중에서 뭘 나타냈어? 한 번 더 꼬아냈네. 두 번째로 작은 수는 X라고 했어요. 제일 작은 minimum A 값은 Captain A는 1 곱 6이면 어때요? 네모가 1이 들어가도 괜찮지? 오케이. 그럼 제일 작은 수는 6인데 그 다음 작은 수는 뭘까요? 2를 집어넣을 수 있을까 없을까요? 안 되지. 그 다음 두 번째로 작은 수는 A는? 그렇지. 3 곱하기 6 어때요? 아, 이거예요. 두 번째로 작은 수를 이해할 수 있겠니? 그래서 그 두 번째로 작은 수 X는 18이라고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한번 꼬아놨거든. 납득되죠? 두 번째, 요거 스타 2 과정을 한번 볼 거예요. 그렇네. B랑 54의 이 녀석은 최소 공배수가 108이 나왔어요. 오, 우선 54를 소인수분 해볼까요? 자, 암산합니다. 27 곱하기 2죠. 2의 1승 곱하기 3의 몇 승? 옳지. 이 정도 암산되죠? 108도 이렇게 초등수학으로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레벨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거 보고 연습하면 쌤처럼 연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꾸 이렇게 연습을 해야, 암산도 적당히 해야 머리가 빨라진단다. 알았지? 좀 암산해 볼게요. 108은 뭐에다가 뭘 곱한 수일 것 같아요?
2 곱하기 아
한번 암산해 줄게. 너는 4 곱하기 27 하고 싶은데. 그럼 생각해봐. 4, 7, 28, 8, 1은 8, 108. 오, 그래서 2의 2승 곱하기 3의 3승까지도 연습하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 그죠? 그렇네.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B랑 오케이 54. B는 뭔지 몰라요. B가 있는데 이렇게 최소공배수 구할 때는 다시 적을까? 최소공배수 구할 때는 뭔지 모르지만 뭐가 묻어나잖아요. 그죠? 그죠? 그런데 최소공배수가 이해가 돼야 돼. 최소 공배수가 제어돼야 돼. 그럼 B가 될 수 있는 건 반드시 어떤 수가? B가 될 수 있는 건 반드시 최소 공배수의 뭐다?
S.
배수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B랑 54의 공배수는 다시 B와 54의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뭐와 같다? 그렇지. 배수와 같다는 걸 이 내용을 이해하셔야 돼요. 최소 공배수의 배수와 같다는 거예요. 그렇네. 이 두 수의 캡틴 B가 뭔지 모르고 54는 확실히 알지만 이 두 수의 공통의 배수는 바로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의 배수와 같다는 거예요. 그럼 될 수 있는 건 만약에 B제곱은 어떨까요? 아니, 2제곱은 어떨까요? 생각해봐. 만약에 2제곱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요? B가 2제곱이 들어가면 검사를 해볼게. 2의 1승 곱하기 3의 3승 해보세요. 그럼 2를 하나 묶어내. 그럼 2가 되고 얘는 3의 3승이 되죠. 요거 다 곱하면 자 108 나와 안 나요? 이것만 되나? 아니에요. 또는 뭐가 될 수 있을까요? B는 2의 2승 곱하기 3의 1승이 되면 어떨까요? 이거랑 54 이걸 최소공배수 검사해 볼게요. 이 말을 알아들으면 예, 여기 만약에 2를 한 개, 3을 하나 묶어낼 거야. 이런 건 2가 되지. 이 녀석은 3의 제곱이 되지. 요거 산타크로스 양말 다 곱해보세요.
음.
2의 제곱, 3의 3승 되죠. 그럼 또 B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이것만 될까요? 2의 2승 곱하기 3의 2승은 어떨까요? 이거랑 54, 2의 1승 곱하기 3의 3승. 자, 그래서 그건 2를 한 번, 3을 두 번 뽑아낼 거야. 그럼 이건 2의 1승, 2의 1승이 되고 이 녀석은 3의 1승이 되잖아. 요거 다 곱해보세요. 2의 2승, 3의 3승 나오지? 한 번 더 마지막으로 B가 될 수 있는 게 마지막 수가 있어요. 2의 2승 곱하기 3의 3승이면 어때요? 이거랑 54. 이걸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계산합니다. 뭘 묶어낸다? 2를 한 번, 3을 세 번 뽑아낼 거야. 그럼 이건 2의 1승이 되고 이 녀석은 1이 되는 거지.
음.
어때요? 되죠? 아, 그래서 캡틴 B가 될 수 있는 건 네 가지예요. 2의 2승도 가능하고 이 녀석도 가능하고 얘도 얘도 네 가지가 가능한 거야. 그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수를 y라 했어. 제일 작은 수는 2의 2승이고요. 그 다음 큰 수는 어떤 거예요? y는 뭐가 되는 거예요? 네 개 중에 두 번째로 큰 수.
2의 2승 곱하기 3.
그렇지, 이거죠. 아, 이걸 찾아낼 수 있니?
저거 2승.
이건 제일 작은 수고.
어? B 중에서 두 번째로 큰 수. 아, 제일 큰 수지. 이건 두 번째로 작은 수죠. 아이고, 바보다. 이게 제일 큰 수고, 이게 이거죠, 그죠? 아, 미안해, 미안해. 이거네, 이거, 이거, 이거. 어때요? 납득되시나요? 그래서 4, 9, 36. 오케이. 그러면 준식은, 어우, 쉬운 문제 아니에요. 초등 수학을, 중등 수학을 벗어나는 문제입니다. 근데 고등학교도 그대로 논대. 준식이 아니고요. 아, 춘식이 아니고요. 준식은 X랑 Y를 더하랬네. X가 18이었고요. Y가 36이었습니다. 답은 54가 답이 되겠네요. 와우, 멋지다. 이런 문제 혼자 풀면 그 카타르시즘은 말로 표현 못해요. 물론 즐겁고 행복한 일도 있지만 이런 어려운 문제를 풀면서도 행복을 느낀다면, 자, 우리는 좀 더 똑똑해질 수 있습니다. 알았지? 그래서 공부를 하는 거야. 공부를 하는 목적이 그거예요. 선생님 지금도 미친 듯이 공부하고 있거든. 나 느꼈어요. 와, 내가 똑똑해지고 있구나. 나의 뇌가 자극이 되고 있어요. 아, 너무 기분 좋아요. 새벽 4시 눈이 떠진다니까. 시키지 아니해도 알람을 울리기 전에도. 센 중등수학 1학년 1학기. 자, 레벨 C형이죠. 레벨 3가 아니고 C형의 228번. 자, 초등 문제를 업그레이드한 문제입니다. 강의식 수업을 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유산이 뭔지 알죠?
네.
돌아가시면서 남긴 재산을 유산이라 부릅니다. 50마리 이상 60마리 미만의 소를 남겼어요. 소 영어로 cow니까 C라는 표현을 쓸게요. C는 50마리 이상 60마리 미만. 그러니까 50부터 59까지가 가능하다, 그죠? 근데 첫째라는 아이가 있어요. A는 유산의 2분의 1을 가진대요. A가 가지는 소의 마리를 small a라 부를까요? 괜찮죠? 그러니까 이건 A는 반드시 얼마예요? 이 C에다가 얼마예요? C에다가
나누기.
그렇지, 나누기 2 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쓸게. C에다가 2분의 1을 곱하면 small a가 되는 거야. 둘째를 B를 한다면, B가 가지는 소의 마리수를 B를 한다면 Captain B는, 자, small b는 유산의 3분의 1. 유산의 3분의 1을 곱했을 때 small b가 돼야 되는 거야. 셋째를 가지는 이 마리수를 small c를 할게요. 아, small c를 하면 되겠다. 셋째는 Captain D라고 small d를 할게요. 셋째는 오케이, 유산의 몇 마리? 6분의 1마리를 오케이 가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C가 2배수가 아니고 C가 3배수가 아니고 C가 6배수가 아니면 오케이, 정상적인 그 소를 가질 수 있어 없어? 안 되지. 나는 소의 한 마리 중에 6분의 5를 가지고 싶어. <laughs> 이러면 뭐 잘라야 돼? 다리 한쪽 잘라야 되나? 안 되잖아. 그죠? 온전히 소를 나누어 가지려면 그럼 small c라는 게 결국 뭐예요? small c는 2A, small c는 3B, small c는 6D지. 한글로 바꾸면 2, 3, 6의 어떤 배수?
공배.
그렇지. 최소 공배수여야 되지 않나요? 그래서 2A, 3B, 6D에 최대 공약수는 없어요. 맞죠? 네, 6배수와 3배수와 200. 그래서 이거는 그냥 3만 묶어낼까요? 3을 묶어내면 여기는 2A가 되고 얘는 B가 되고 얘는 2D가 되죠. 더 묶어내야 되죠. 뭘 묶어내면 또 그렇지. 2를 묶어낼 거예요. A, B, D가 되는 거야. 산타클로스 양말 least common multiple은 오케이. 2 곱하기 3 곱하기 A, B, D. 결국 몇 배수가 돼야 돼요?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 당연한 얘기를 선생님이 수학으로 표현한 거예요. 6배수 꼴이어야 되는 거예요. 오, 6배수 중에 요 안에 들어가는 거야. 아, 요 스타 1 조건도 만족하면서 스타 2 조건도 만족하는 걸 찾아볼까요? 6배수 중에 적당한 수.
6, 9.
그렇지. 6, 9, 54. 어때요? 54마리면 적당하지 않나요? 검산해 줄까요? 안 해도 되겠죠? 54 집어넣으면 돼요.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54마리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